아, 근접하지 말라고 확대한다. 오랜만에 반지 끼기.
왜 이렇게 순한데? 아니구나. 진짜 오랜만에 낀다.
키스는 하면 어때? 아니, 사진 좀 찍으면 안 돼.
맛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맛있다.
아니, 먹지 말고 여기 좀 와봐봐라. 찍으라고 해서 찍고 있는 중. 저희는 포항을 가고 있어요, 여러분.
포항 가고 있습니다. 죽도시장 회 먹으러 갑니다. 회.
대게 먹으러 가는데요?
네, 그래. 회도 먹고 대게도 먹고 뭐 어제도 먹었는데 뭐 일주일에 7번은 항상 저는 회를 무지 좋아하기 때문에 뭐.
저분은 회를 좋아하시고 저는 돈가스랑 떡볶이를 좋아합니다. 아, 뭐? 징그럽다.
사람이 많고 복잡해.
뭐라고?
사람이 많고 복잡해. 근데 뭔가 좋네. 역시 해산물, 회 이런 건 무조건 1등이야, 1등.
<laughs> 너무 붙어서 얘기하지 마라. 모공 다 보이니까.
아, 그래요? 알았어요. 화장실이 급해 지금. 아, 쌀 것 같네. 아.
어? 이쪽으로 들어가. 오강 팡 죽도시장. 지금 이분은 화장실이 급합니다.
아, 도다리. 도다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 입술 색깔 없는 거 아니죠?
답답하다, 답답해.
김밥.
와. 또 가는 거야?
발이 이끄는 대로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아닌 것 같아.
어딘데?
걱정.
덕성상 드디어 찾았다. 아, 안녕하세요.
저 왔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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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가 섞어주신대.
장난 먹을 줄 알지?
네.
장난하고.
그때 엄마가 막 섞어준 대로.
이러면 안 되겠나?
네. 여기. 또 과식된다. <laughs>
도다리, 자보 우럭, 도다리 우럭. 요즘 도다리 철이기 때문에
아는 척 금지.
요게 뱃살, 요게 등살, 요거는 우럭입니다. 줄이 이렇게 있죠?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도다리랑 우럭이죠? 도다리랑 우럭.
요거는 도다리.
요게 우럭.
아, 그거는 잡어예요.
잡어예요?
예, 맛있는 회입니다.
아니랍니다. 네.
회가 좋은 겁니다.
아무튼 요게 뱃살, 등살.
요게 광어, 등살.
요게 광어네.
예, 광어, 도다리.
이게 도다리고.
앞뒷면 요거는 잡어인데 놀래미 같은 맛있는 겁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아는 척 좀 해봤습니다.
예. 묵은지하고 무슨 여기 맵쌀에
네.
네.
그렇게 곁들여 드시면 맛있어요.
어려워요?
쉽게 되는데요. 육수를 갖다 드릴 테니까 육수를 한번 넣어.
네. 네.
응?
계속 얘기해보라고.
물회가 물이 있으니까 물회, 어? 물하고 회, 물회.
주연이가 여기선 그렇게 먹지 마라 했다고. 원래 진리의 물회는 고추장 양념이라 했어.
이게 뭐야, 이게 그냥 비빔장이지, 비빔장.
그때는 왜 맛있게 먹었어? 주연이가 해준 거? 참 어이없네.
딱지가 두 개면은 두 개 주세요. 밥 하나로 두 개 어차피 될 거 아니에요.
요거 두 개 넣어서 밥 하나로 만들어 드릴게요.
아, 밥 하나 하시면 돼. 예.
게장이 얼마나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관건이 달려.
네.
드세요.
눈에서 레이저 나오겠다.
드실 줄 아는데.
아, 안 돼. 대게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여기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하나만 하면 되겠습니까?
네네네네.
네. 대게를 식초 찍어 먹어요?
네.
왜요?
처음 봤어요.
아, 진짜요?
어.
진짜로 잘 드시는 분은 그래.
근데 찍어 먹으면 저도 처음에 야, 대게를 식초를 찍어 먹어 이랬는데 약간 뭔가 매력이 있어요.
식감이 그 꼬들식으로.
예. 먹는 사람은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포항 사는 친구가 가르쳐줬어요. 아, 진짜요?
진짜로 대게 드시는 분은 그렇게 드세요.
주인이가 가르쳐준 거네.
신기한 사람 됐네.
<laughs>
물려, 물려. 어우.
배부르십니까?
네.
잘 부르는 척하노. <laughs> 으, 징그러. 눈 뜨고 운전해라.
약 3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laughs> 손 잘린다. 여러분, 여기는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laughs> 앞 보시고요. 바닷가에 오랜만에 왔어요. 컷! 서디스 커피.
빨리 오시라고요.
아, 여기가 그거구나. 핫스팟?
포토스팟.
포토스팟?
짜라라라따.
지는 사진 잘 찍는 줄 알아?
사진 못 찍어. 집에 갈까? 어? 어?
어?
집에 갈까?
운전할래?
아니, 가자.
아, 운전하고 또 가야 돼. 1시간. 갱갱갱.
아, 진짜.
갱갱갱. 아, 피곤하다. 내일 출근이네.
고개 숙인 남자 99.9.
우리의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막을 연다. 배경은 너의 집 앞. 첫 데이트가 끝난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예쁜 얘기로 시작. 자작자작 조심스러운 대화 그새 늦은 시간. 굿바이 좋은 뜻일 뿐인 goodbye. We don't have this smile. 이게 이 스토리에서 막 눈 내리던 그 밤 겨울 향이 배어서 더 눈부신 우리의 에피소드다.